서울 아파트 전세 감소 올파포 헬리오시티도 전세 품귀. 서울 아파트 전세 물량 감소로 대단지 아파트에서도 전세 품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14일 부동산 분석업체 리치고에 따르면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9월 29일 기준 전세 매물은 전체 가구 수 중 211개에 불과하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12,032가구로 단일 아파트 기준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단지다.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헬리오시티도 같은 날 기준으로 총 9,510가구 중 전세 매물이 309개뿐이다. 서울 전체로 봐도 아파트 전세 매물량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다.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에 따르면 9월 30일 기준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은 총 23,961가구로 6개월 전인 지난 3월 31일 대비 4,313가구 감소했다. 6개월 만에 전체 물량이 14.26% 감소한 셈이다. 전세 물량 감소로 전세값은 오르고 있다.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 자료에 의하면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 지수는 지난 2월 1주차부터 9월 4주차까지 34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에 따라 이미 전세로 거주하고 있더라도 재계약 시점에 전세가를 올리거나 전세 보증금을 그대로 두고 반전세로 전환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업계에서는 민간임대 등 전세 외 거주 형태로 공급 중인 단지의 입주를 노리는 움직임이 늘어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한 부동산 전문가는 서울 전세 수요는 폭발적인데 공급 부족과 정부의 대출 규제가 겹치면서 매물이 귀해졌다며 최근 전세 가격은 부르는 게 값이라 신규 계약이든 재계약이든 임차인들에게 부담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밝혔다. 이어서 때문에 서울 민간임대 단지를 찾거나 기분양 중인 단지를 분양받으려는 수요가 늘어날 전망이라고 덧붙였다. 이런 가운데 서울에서 기존에 공급 중인 단지들이 눈길을 끌고 있다. 롯데건설은 서울시 도봉구 방학동 일원에서 도봉 롯데캐슬 골든파크의 입주를 진행하고 있다. 단지는 지하 4층 지상 23층, 2개 동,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총 282가구 규모로 조성된다. 민간임대 아파트로 전매 제한, 거주 의무 등 규제가 적용되지 않는다.